와! 전 국민 심쿵녀 누구? 전효성!
솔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시크릿 효성입니다. 안녕하세요.
와, 효성 씨 우리 저희 먹방 인터뷰 처음이죠.
너무 좋아요.
행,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<laughs> 진짜로, 진심으로. 지금 사실 일어나자마자 왔는데, 오자마자 제가 사실 여, 여기를 되게 좋아하는데 스케줄 하느라 못 먹었었거든요.
네. 네. 아, 여기, 여기를요?
근데 지금 너무 행복해요.
아.
굉장히 펑키하면서 트렌디한 약간 그런 사운드예요.
네. 네.
그래가지고 뭔가 약간 들으면서 익숙한 듯한 느낌이 드실 수 있고, 뭔가 가사 자체는 이제 처음으로 보, 이제 첫눈에 반한 남자에 대한 감정을 이제 솔직하게 표현하는 그런 내용인데, 또 무대 구성 자체를 일부러 처음엔 굉장히 멀쩡한 여잔데 점점 그 남자한테 반해서 봉인해제가 되듯이 뭐 자켓도 벗고 약간 그런 식으로.
어. 음. 음. 네. 예. 그 바로 그 장면 때문에 그래요.
네. <laughs> 그 장면 때문이에요. 내게 반해 널 처음 본 그 순간에 내 눈에 네가 다 비쳐 살짝 빠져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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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이비. 약간 털기춤인데 이게 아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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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거든요.
네.
안무가.
아, 된다고 허락한 마돈나 돈나 마돈나 돈 돈나 비슷해요.
<laughs> 네. 빠져가 빠져가 빠져가. 마돈나는 이거죠.
손 아무 손 똑같잖아요.
아, 근데 약간 그런 것도 중점을 뒀어요.
네.
많은 분들이 좀 따라하기 쉬웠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털기춤인데 약간 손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면은 많은 분들이 딱 보고 어?
아, 네. 네. 네.
쉽다, 따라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실 테니까 첫 솔로 앨범이기도 하고 그래서 약간 모든 앨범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긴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어. 그러니까 무조건 네.
근데 이번 앨범은 약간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많이 보여드려야 되겠다.
음.
그, 네, 그런 생각을 많이 해서 뭐 노래 연습이든 춤 연습이든 굉장히 많이 노력을 했고, 어, 반의 노래를 들어보시면 제가 랩에도 도전을 하고, 예, 뭐 이제 제가 시크릿에서는 서브 보컬이었는데 이번 노래 막 애드립도 고음도 도전을 해보고, 앨범에서는 제가 또 작사 참여를 두 곡을 했거든요.
아, 성숙된 모습. 음. 음. 네. 아, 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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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네. 어.
뭔가 저의 그런 보컬적으로 제가 허스키하고 약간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약간 속삭이는 듯한 보컬을 살 수 있는 가사를 썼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약간 날 보러 와요라고 약간 그런 <laughs> 달콤한 내 맘을 알고 싶나요?
음. 네. 네. 살짝 불러주세요. 날 보러 와요.
그땐 그때 날 보러 와요. <laughs> 꿈이었니 예뻤던 우리 끝인 거니 이렇게 넌 날 안던 네 모든 게 내겐 그대로인데 How can I trust in you?
와, 서럽다.
<laughs> 서럽죠?
아, 서러워서 한번 너무 서럽다.
<laughs> 아, 막 눈물이 나려고 하고.
아, 잠시만.
다음에는 굉장히 밝고 경쾌하고 건강한 것도 해보고 싶고 아예 정말 좀 어두운 뱀파이어 같은 컨셉도 해보고 싶어요.
음. 음.
음.